지식전수랑 패스권 비교 지금까지 매달 해드리고 있긴 한데 사실 몇 달 동안 바뀐 게 없었어요. 그래서 재미가 없었죠. 베른 북부야 뭐 항상 지식전수가 이득이었고 나머지 중에서 로헨델리온 1tier 구간 같은 경우엔 지식전수가 이득이었고 2tier 구간은 패스권이 이득이었다. 이게 몇 달째 계속 반복되고 있었거든요. 그 이유가 간단히 뭐 말씀드리고 넘어가자면 조화의 파편이랑 생명의 파편 차이 때문에 그런 건데, 조화의 파편은 마리샵에서 팔고 생명의 파편은 마리샵에서 안 판다. 그게 제일 큰 차이점이죠. 2tier 구간 재련을 비싸게 만드는 큰 요소였는데 이번에 진짜 오랜만에 결과가 바뀐 것 같아요. 페이튼도 이제는 지식전수가 이득이다. 글쎄요, 뭐 거래소 생명의 파편으로 꿀 빨던 사람들이 이제 꿀을 다 빨고 많이 풀려서 그런 건지 아니면 골드 시세가 그냥 떨어져서 그런 건지, 아무튼 이제 페이튼까지도 그냥 지식전수를 하는 비용이 더 쌉니다. 저 티어 구간 재련하는데 솔직히 뭐 딴 거 파괴석이나 돌파석 이런 거 얼마 안 하거든요. 그냥 파편이 문제거든. 근데 이 티어가 빡센 게 이 생명의 파편 개수가 많이 들고 가격도 비싸기 때문에 그랬던 건데, 사실 이게 사는 방법 말고도 게임 오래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쌓이는 상자들, 뭐 도비스 파편 상자나 이벤트 상자 이런 것들로 자체 수급을 할 수가 있죠. 자체 수급을 하게 될 경우에는, 그렇게 절약할 경우에는 파푸니카까지도 충분히 지식전수로 더 싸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절약을 하면은 1370 배럭 만드는데 3만 골드 남짓으로 가능한 거죠. 근데 솔직히 진짜 귀찮아요. 재료 사고 재련하는 거 진짜 귀찮습니다. 저는 귀찮아서 그냥 페이튼, 파푸니카, 베른남부 다 패스권 삽니다. 그냥 여기에 있는 빨간 글씨는 무조건 이걸 골라라, 지식전수를 골라라, 패스권 골라라 이렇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최대한 아끼고자 하면 이 정도까지는 가능하다, 이 정도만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. 그런데 여러분 뭐 이제 좀 있으면 점핑권 줄 텐데 이게 의미가 있나?